통하는 시장, 통하는 청춘, 푸를청 봄춘. 하루하루가 푸른 봄처럼 청춘 가득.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시민 DJ 청춘시장의 유라연입니다. 바람이 세차게 부는 오늘 첫 곡은요, 박효신의 해피투게더입니다.
세상을 몰랐었던 마냥 웃기만 했던 푸른 하늘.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청춘시장 매주 월요일 오후 2시입니다. 저는 청춘시장의 시민 DJ 유라연입니다. 오늘 첫 곡은 박효신의 해피투게더였는데요. 오늘 아침에 눈이 막 오기 시작하더니 좀 아까는 한 시간 전에 눈보라가 막 치는 거예요. 바람이 막 강풍이 불고 그래서 마음이 참 어수선했는데 박효신의 해피투게더 노래로 마음을 한층 가라앉힐 수 있는 것 같아요. 영혼을 울리는 보컬리스트 박효신, 야생화에 이은 7집의 두 번째 연작 해피투게더입니다. 모두에게 행복을 전달하고자 하는 그의 바람을 노래로 담은 최고의 곡이죠. 많은 분들이 박효신의 신곡을 기다리고 계셨을 텐데요. 국내 최고의 가창력을 가진 명품 보컬리스트 박효신, 그의 7집 앨범 두 번째 연대곡으로요, 이 해피투게더라는 노래를 들고 왔는데요. 이 노래는 각박하면서 또 치열한 세상 속에서 지금까지 잘 버텨내고 있는 우리 모두를 위로하는 내용으로 삶이 힘들 때 우리가 왜 우리의 어린 시절을 생각하게 되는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잘 버텨준 현재의 나의 모습이다 라고 위로하면서 스스로를 응원하는 곡입니다. 그래서 모두 각자가 이 노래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고 또 각자의 삶을 이 곡을 통해서 투영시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노래에서 특히 마음에 많이 와닿았던 가사는요. 서두르지 마. 한 걸음씩 너의 손을 잡고서 너와 발을 맞추며 가자. 하늘 아래 누워 잠깐 쉬어가도 돼. 눈을 감아도 보이는 너를 닮은 별 찾아 고맙다는 인사를 건넨다. 그게 바로 너야. 다시 밝아온 아침 머나먼 여행을 떠나자. 혼자가 아니야. 영원히 너를 위해 불러줄 이 멜로디. 지금 내 앞에 있는 내가 찾던 세상이라는 가사입니다. 참 가사 하나하나가 참 마음에 많이 와닿는 곡이네요. 또 가사 하나하나가 응원이 되고 위로가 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게 돼요. 이 곡은 올해 초에 발매해서 1년 내내 상위권을 유지하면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야생화에 이어서 발매되는 정규 7집 앨범의 연대곡으로 야생화에 이어서 다시 한번 박효신과 천재 뮤지션 긱스, 정재일이 공동으로 작곡과 프로듀싱을 맡은 곡이고요. 그에 박효신이 진심을 담은 글을 더했습니다.
이 노래를 통해서 다시 한번 대중들의 귀를 사로잡는 박효신만의 호소력 있는 음악을 선보일 수 있게 된 거죠. 아름다운 기타 선율로 시작하는 해피투게더는 인트로가 시작되면서 그와 함께 담담히 말하는 노래하는 박효신 특유의 보컬과 가사가 듣는 이에게 마치 박효신에게 직접 위로를 받고 있는 듯한 신비한 안식감을 느끼게 합니다. 또한 이번 곡에는 박효신의 10년지기 친구인 린 아시죠? 가수 린이 박효신과 10년 친구래요. 코러스 작업에 함께해서 녹음 시 행복했던 감성이 그대로 음악에 다 녹아있는 것을 느낄 수 있고요. 그녀의 목소리가 더해져서 곡에 신비로운 느낌을 더하고 있습니다. 방송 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스마트폰에서 어플을 다운받는 곳 PLAY스토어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쉽게 어플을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하시면 신청곡 코너에 들어가셔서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카카오톡 영어 소문자 guriradio 친구 맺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또 쉬운 방법은 저희 방송 스튜디오가 전통시장 주차장 건물에 있으니까요. 직접 오셔서 주셔도 됩니다. 노래 두 곡 듣고 올게요. 이진아의 시간아 천천히 그리고 토이의 새 사람 이렇게 두 곡입니다.
너와 손을 잡고 걸어갈 때면 나는 항상 노래를 부르지. 랄라라 이.
우리 모두 모인 게 얼마만인 건지 하얀 드레스 멋있어진 녀석 정말 잘
두 곡 듣고 왔습니다. 토이의 새 사람 그리고 이진아의 시간아 천천히였는데요. 토이가 7년 만에 7집 앨범을 가지고 나왔네요. 77, 세븐세븐이네요. 토이, 유희열의 노래죠. 이 노래는 성시경이 부른 곡인데요. 토이의 노래인데 왜 성시경 목소리만 나오지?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저도 그랬는데 유희열의 곡을 성시경이 부른 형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 성시경이 금연에 금주까지 했다고 해서 많은 기대를 샀었죠. 토이 유희열 씨의 감수성이 스며든 특유의 멜로디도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겨울이라는 계절의 특수성 덕에 이때쯤에 나오는 노래들은 대부분 캐롤의 느낌이거나 따뜻한 겨울의 사랑 이야기를 주로 하는데 그런 일반적인 정서에 조금 반하는 곡이 토이의 7집 타이틀곡이죠. 어떻게 보면 되게 신선하고 또 어떻게 보면 의외인 그런 선택이죠. 이 노래 세 사람은 토이의 히트곡 중에 하나였던 좋은 사람의 2014년 버전이라고 합니다. 노래 제목에서 세 사람, 이걸 의미하는 건요. 첫째는 화자, 그리고 둘째는 오랜 친구, 그리고 셋째는 그 친구의 결혼 상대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지 못한 채 결혼을 앞둔 두 친구를 바라만 봐야 되는 한 남자의 무척 너무 안타까운 그런 시선을 담은 곡입니다. 뮤비가 엄청 짠해서 많이들 감동했다고 하죠. 남자 둘이서 한 여자를 좋아하는데요. 노래 중에 나오는 가사처럼 한 사람은 결국 그 둘의 사랑을 지켜보게 됩니다. 주인공 시점, 친구 시점, 여자 시점 이렇게 각각 다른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게 만드는 토이의 7집 타이틀곡 세 사람. 왜인지 모르게 가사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그 전에 들으신 곡은 최근 K-팝 스타에서 이슈가 되었던 이진아의 시간아 천천히였는데요. 노래 첫 부분에서 어? 이건 뭐지? 이렇게 시작해서는 듣는 내내 감탄사를 연발하게 되는 곡이었어요. 건반 연주를 10초, 15초 정도 하고 나서 심사위원인 유희열과 박진영이 바로 합격 버튼을 누르기도 했죠. 재즈, 그루브, 감성 세 가지 모두가 녹아있는 노래라고 지금까지 들어본 적이 없는 아주 신선한 곡이라고 했죠. 심사위원들은 이진아 씨를 심사를 할 대상이 아니다, 황홀하다 라고 하면서 당신은 아티스트다 라고까지 하더라고요. 한국 가요계를 뒤흔들 만한 꿈꿔오던 여자 가수라는 최고의 극찬도 들었습니다. 소곤소곤 달달달달 이렇게 내지름은 막 이러는 고음이 없어도 마음에 딱 와닿을 수 있는 그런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목소리였죠. 신청곡 세 곡 듣고 올 거예요. 첫 번째 신청곡은요. 송동희 어린이가 보내주었어요. 눈이 왔다. 행복해요. 친구들과 이글루를 만들기로 했거든요. 야호, 신난다. 도림병설 유치원 선생님들, 친구들, 동생들에게 선물로 들려주고 싶어요. 눈이 많이 와서 같이 눈사람을 만들면 좋겠어요. 겨울바람 신청해요 하셨고요. 두 번째는 이은영 DJ 신청곡 애즈원의 슬레이 라이드, 그리고 세 번째는 679 하나님 신청곡이에요. 눈이 오는 걸 보니 본격적인 겨울 시작이네요. 제가 겨울마다 즐겨 듣는 팝 신청할게요. 이맘때쯤 남친이랑 연애 초반에 듣던 곡입니다 하면서 MYMP의 Love Stood Still 신청해 주셨어요. 이렇게 노래 세 곡 듣고 올게요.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 꽁, 손이 꽁꽁꽁 꽁, 발이 꽁꽁꽁 꽁,
Sleigh bells jingling, ring, ting, tingling too. Come on, it's lovely weather for a sleigh ride together with you. Outside the snow is falling and friends are calling you.
We were two boats on The ocean, following shadows that led us astray.
여러분은 지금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매주 월요일 오후 2시 시민 DJ 유라연의 청춘시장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노래 세 곡 듣고 오셨어요. 6791 하나님 신청곡이었죠. MYMP의 Love Stood Still, 그리고 이은영 DJ님 신청곡 애즈원의 슬레이 라이드, 그리고 송동희 어린이 신청곡 겨울바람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듣고 오셨죠. 겨울이 와서 그런가 날씨도 우중충한 것 같고 작년 겨울에는 도대체 무슨 옷을 입었던 건지 왜 겨울옷이 하나도 없는지 모르겠고 막 그래요. 이런 날에는 진한 커피 혹은 핫초코 한잔하면서 맛있는 빵을 한 조각씩 먹으면서 쉬고 싶을 때가 많아요. 6791 하나님 신청곡 MYMP Love Stood Still, 그리고 이은영 DJ 신청곡 애즈원의 슬레이 라이드, 그리고 겨울바람 노래 들으면서 진짜 이제 겨울이구나 싶어요. 이제 정말 캐롤이 흘러나올 시기가 되긴 됐죠. 오늘은 12월의 첫날, 그리고 첫 눈이 내렸어요. 이 눈처럼 이렇게 하얗게 하얗게 투명하게 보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비록 손 닿으면 스르르 사라지는 게 눈이라지만 그렇다면 나도 언제든지 스르르 사라질 수 있는 사람? 그래도 눈 왔었지? 라고 말할 수 있듯이 내가 다녀갔지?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12월 한 달을 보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11월이 무척 힘들고 피로하고 지쳤었는데 그런 것들을 싹 날려버리는 하늘의 선물 같아요. 12월은 또다시 기운 내가지고 살아가라는 응원의 메시지 같습니다. 신청곡 보내준 송동이 어린이처럼 우리 송동이 어린이는 눈이 많이 왔으면 좋겠대요. 친구들이랑 이글루를 만들고 싶다고. 그래서 도림병설 유치원 선생님, 친구들, 동생들에게 겨울바람 노래를 신청했는데 저도 얼른 눈이 쌓였으면 좋겠어요. 눈이 소복히 쌓인 거리를 하염없이 걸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개가 지금 6개월, 7개월 정도 되었는데요. 올 여름에 태어났던 개라서 아직 단 한 번도 겨울을 맞이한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개와 함께 <laughs> 겨울을 보내보고 싶어요. 어떤 개들은 보면 눈밭을 뛰어다니는 걸 무척 좋아한대요. 하얀 눈밭을 막 네 발로 뛰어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겨울에는 저도 개를 데리고 <laughs> 눈밭을 뛰어다녀 볼까? 개와 함께하는 겨울 여행을 떠나볼까? 등등 이런저런 생각이 많습니다. 근데 아까 오전에 눈보라가 막 쳤어요. 정말 무섭게 강풍이 불어가지고 이런 날은 개 데리고 나왔다가 개가 날아가겠다 <laughs> 싶더라고요.
다들 강풍 조심하세요. 오늘 영하 7도까지 내려간대요. 많은 분들이 첫눈맞이 캐롤들을 신청해 주셨는데요. 저도 좋은 눈노래 한 곡 들려드리려고 가져왔어요. 그리고 좀 아까 신청해 주셨던 679 하나님께서 한 곡 더 신청해 주셨거든요. 아까 눈이 오는 거 보니 본격적인 겨울의 시작이다. 겨울마다 즐겨 듣는 팝 신청해 주신다 라고 보내주셨거든요. 콜니 베일리 레이의 Put Your Records On 그리고 린의 사랑의 눈보라 이렇게 두 곡 듣고 올게요.
Summer came like cinnamon, so sweet. Little girls double dutch on the concrete. Maybe sometime.
하얀 눈이 내려 붉어진 두 뺨은 아이고 추워. 몰라 널 만나러 가는.
노래 두 곡 듣고 오셨습니다. 린의 사랑의 눈보라 그리고 6799 하나님 신청곡 콜니 베일리 레이의 Put Your Records On 듣고 오셨는데요. 제가 완전 아까 실수한 게 있어요. 아까 제가 송동이 어린이라 그랬는데 송동이 어린이가 아니라 송동주 어린이 노래였어요. 송동주 어린이가 눈이 와서 행복하다고 친구들이랑 이글루 만들기로 했다고 도림병설 유치원 선생님 친구들에게 선물로 겨울바람 노래 들려드리고 싶다고 했는데 제가 송동희라고 했네요. 우리 송동주 어린이가 오늘은 눈이 쌓이지 않아서 눈싸움도 못하고 눈사람도 못 만들겠지만 금방 아마 또 눈이 쌓일 거예요. 한겨울에 꼭 친구들, 선생님들, 동생들, 형들이랑 같이 눈사람 만들고 이글루도 만들어서 놀면 좋겠어요. 꼭 그럴 수 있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679 하나님 신청곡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노래 신청곡 들어오는 노래들이 전부 좋네요. 제가 <laughs> 가져온 노래보다 훨씬 좋아서 어쩔 줄을 모르겠습니다. 린의 사랑의 눈보라는요, 린의 상큼한 보이스가 가득 배어있는 곡이죠. 사랑스러운 멜로디가 특히 인상적이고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러 가기 위한 그 설렘과 행복한 겨울의 느낌을 아기자기하고 섬세하게 표현해서 겨울에 어울리는 따뜻하고 포근한 곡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벌써 첫눈이 온 지역도 많고 정말 이제는 겨울이구나 싶죠. 공기의 무게가 확 달라졌고 공기에서 어느새 겨울 냄새가 나더라고요. 여름에는 아, 겨울아 얼른 와 를 목 놓아 외쳤었는데 막상 겨울이 오니까 어우 추워, 너무 추워, 추워 추워를 <laughs> 입에 달고 사는 요즘입니다. 어느덧 갑자기 훅 12월이 된 2014년 겨울입니다.
길을 걸으면 벌써 나무들에 반짝 반짝이는 전구들이 붙어있고 크리스마스 트리가 세워져 있는 곳도 정말 많던데요. 여러분도 보셨나요? 아, 연말이 벌써 진짜 다가와 버린 것 같아요. 난 아직 <laughs> 연말을 맞이할 준비가 안 되었는데. 린의 사랑의 눈보라 노래처럼 종소리와 사랑 노래 온동네 방네 퍼지길 바랍니다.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시민 DJ 유라연의 청춘시장, 이어지는 코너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입니다. 구리전통시장에서 있었던 재미난 일들이나 이야기 나누고 싶은 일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사연들로 진행하고 있어요. 사연과 신청곡을 직접 저에게 보내실 수 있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복잡하거나 전혀 어렵지 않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스마트폰에서 PLAY스토어라고 어플을 다운로드할 수 있는 곳이 있죠. 거기에 구리전통시장 이렇게 검색하시면 쉽게 어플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핸드폰 번호로도 가능한데요. 010-2187-2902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카카오톡 영어 소문자 guriradio 친구 맺기 하시고 사연과 신청곡 보내시는 것도 간편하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제가 많이 아끼고 사랑하던 남동생 하나가 군대에 갑니다. 그 친구를 처음 만난 건 제가 고등학생 때였어요. 그 친구는 다른 남자애들과 다르게 까불거리지도 않았고 허세 부리지도 않는 모습에 저는 참 반했었어요. 한마디로 담백한 친구였거든요. 그 친구와 많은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면서 참 괜찮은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에 더욱 멋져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막 나는 지금 너에게 세뇌교육을 시키는 중이야. 너는 나랑 결혼해야 해. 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하고는 했죠. 물론 장난스럽게요. 각자의 삶 속에서 자주 만날 수도 없고 가끔 한 번씩 보고는 하지만 그렇더라도 전혀 어색하거나 민망하지 않는 그런 친구 사이였어요. 이제는 정말 나이 차이가 문제가 아니라 아, 우리가 참 좋은 친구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니까요. 그런데 막상 이 친구가 누나, 나 다음 주에 군대 가 라고 하니까 뭔가 기분이 참 이상했어요.
내가 어릴 땐 다 군인 아저씨였는데 이젠 군인 오빠도 아니고 군인 동생도, 군인 동생이라는 게 참 많이 낯설었고 네가 진짜 군대에 가는구나. 가서 다치면 안 되는데 아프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도 정말 많이 들어서 안타깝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고 걱정도 많이 되고요. 저는 군대에 있는 친구들과 편지 주고받는 걸 좋아해요. 그래도 아직 단 한 번도 면회를 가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도 이 친구에게만큼은 꼭 면회에 가고 싶어요. 이 친구가 군대에 가서 미움받지 말고 다치지 말고 오기를 바랍니다. 물론 너무 똑똑하고 훌륭한 인성을 가진 사람이라 분명히 잘할 것을 알지만요. 태연아, 남들도 다들 가는 군대니까 너도 당연히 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남들도 가는 거니까 까짓 거 너는 더 잘하고 올 수 있다는 얘기를 꼭 하고 싶어. 건강하고 스스로 깊은 시간을 보내고 오기를 바란다.
어렸을 때 넌 재밌고 시끄러운 아이였고 남자애들 사이에선 꽤 인기가 있었지.
오늘 사연은 아끼는 동생을 군대에 보내는 사연이었네요. 정말 제 주변에 또 군대 가는 친구들이 진짜로 많거든요. 제 나이가 딱 군대에 <laughs> 갈 나이다 보니까 오빠들, 친구들, 후배들까지 군대에 가고는 합니다. 물론 일찍 갔던 친구들이나 오빠들은 벌써 많이들 제대했죠. 어떤 친구들은 잘 지낸다라는 연락을 주기도 하고 또 어떤 친구들은 너무 힘들다, 집에 가고 싶다라고 하기도 합니다. 전화가 정말 자주 오는데 힘들다는 목소리를 들으면 어떻게 응원해주고 어떻게 위로를 해줘야 될지 정말로 감이 잘 안 잡혀요. 저는 힘내라는 말을 진짜 싫어하는데요. <laughs> 힘내라는 말이 사실은 힘들면 쉬어야죠. 왜 억지로 힘을 내요? 너무 강압적으로 힘낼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저한테 제가 힘들 때 누가 저한테 힘내라고 얘기하면 되게 짜증내요. 힘 안 낼 거라고 <laughs> 되게 못됐죠. 근데 군대에서 전화가 오면 힘내라는 그런 말 말고는 정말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괜히 나 요즘 어떻게 지내? 이런 일이 있었다? 요즘 여긴 어때? 이러면서 <laughs> 주절주절 떠들기도 하고요.
저는 많은 친구들이 그곳에서 군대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오기를 바랍니다. 쉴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책도 읽고 그러면서 말이죠. 2년이라는 시간이 참 길기도 하고 짧기도 하죠. 근데 무조건 2년은 꼭 가야 된다면, 현실이 그렇다면 그나마라도 스스로가 깊이 있는 본인에게 만족스러울 수 있는 순간을 만들어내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아요. 똑같은 2년도 누구에게는 시간 낭비일 수 있고 누구에게는 값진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군대에 가면 인간관계가 <laughs> 정리가 된다고. 그래서 연락을 잘 주고받아주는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 연락 꼭 하자 이래놓고 흔히 쉽게 얘기하는 말로 쌩 깐다고 하죠. <laughs> 그런 친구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그래서 군대 가 있는 친구들 연락을 잘 받고 이러는 편인데, 왜냐면 제가 걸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편지도 잘 주고받고 하는 편이에요. 근데 아까 사연에도 나왔다시피 저도 그래요. 옛날에는 군인 아저씨였는데 요즘은 군인 오빠도 아니고 군인 친구? 혹은 군인 동생들까지 있다 보니까 진짜 내가 늙어가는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사연 다음에 이어서 들으신 노래는 가을방학의 인기 있는 남자애라는 곡이었어요. 계피가, 가을방학 가수 이름이 계피예요. <laughs> 계피가 브로콜리 너마저라는 그룹을 탈퇴한 후에 정바비와 결성한 가을방학으로 낸 1집에 실린 노래입니다. 가을방학 노래는 사실 다 좋지만 특히 1집에 좋은 노래가 정말 많은데요. 취미 있는 사랑, 가끔 미치도록 네가 안고 싶어질 때가 있어 등등 듣고 있으면 막 아빠 미소, 엄마 미소가 지어지는 노래들이죠. 2009년에 결성된 혼성 2인조 인디그룹인 가을방학은요, 담담하면서도 사랑스러운 계피의 목소리와 정바비의 편안한 멜로디, 그리고 일상적인 가사가 참 좋습니다. 벌써 오늘의 방송 마무리 인사할 시간이 됐습니다. 2014년 12월 1일, 12월의 첫날 월요일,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면서 오늘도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과 이용객 여러분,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통해서 오늘의 방송을 청취해주시고 신청곡도 많이 많이 보내주셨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져온 노래는요, 루시아 심규선의 소중한 사람이라는 노래예요. 제가 예전에 듣고 참 마음의 위로를 많이 받았던 곡입니다. 이 노래 들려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이만 마칠게요. 오늘 날씨가 정말 추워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영하 7도까지 내려간대요. 그래서 다들 문 꼭꼭 잠그시고 바람 새어 들어오지 못하게 보일러 짱짱하게 켜시고 따뜻하게 주무실 수 있길 바랍니다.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눈보라 눈 내린다고 막 신나서 뛰어다니면 큰일 나요. 다음 주에도 청춘 가득 행복 가득 청춘시장 여러분 여기서 또 만나요.
평범한 순간들 바람이 나무를 춤추게 하듯.